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오공삼육 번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친구들이 이것만 먹어, 이건 살 안 쪄. 아무리 유혹해도 꾹 참고 독하게 했더니 어, 사 킬로그램이 줄었고 안 들어가던 옷도 맞더라고요. 그랬더니 주변에서 유일하게 다이어트 열심히 하라고 응원하셨던 엄마가 아유 우리 딸 노력한 보람이 있네 칭찬해 주셨죠. 칭찬을 받다 보니 노력한 보람이 있네 이 표현이 영어로 궁금해졌는데 타일러가 알려주실 거죠? 안녕하세요, 성시경이에요. 살 빼니까 좋을 텐데 옷도 제법 잘 어울려요. 잘 뺐어요.
살 뺐다 팍팍! 잘 뺐다 팍팍! 내가 영어 표현 알려준다 팍팍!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laughs>
유미정님이 얼마 전 이사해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한국은 이사하면 짜장면을 시켜 먹는다든지 이웃집에 떡을 돌린다든지 이사 풍경이 있잖아요. 미국은 어떤가요? 하셨네요. 바로 물어보죠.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일단 미국은 이사할 때
어, 미국은 이사하면 보통 그 이제 벽지를 잘 안 쓰고 바, 바로 이제 벽에다가 원하는 색깔을 먼저 칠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사하면 짐을 다 끌고 들어오는데 그걸 풀기 전에 색칠하고 이렇게 그래야지 편하잖아요.
음.
그래서 색칠하는 약간 며칠 동안 이제 친구들 불러가지고 같이 색칠하고 벽을 칠해가지고 근데 이제 피자를 시켜 먹거든요. 그래서 그게 약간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예.
어, 그러니까 비슷하네. 어떻게든 음식을 시켜 먹는데 거기는 이제 문화가 약간 피자.
그쵸. 도와주는 대신에 피자 싸줄게 막 이런 식으로.
예. 자, 근데 오늘 표현 노력한 보람이 있네. You feel so great. 기분이 좋은 거잖아요. 보람이 있는 거. You feel so great to effort it.
음. 아.
그걸 노력 effort. E F F O R T effort.
Effort는 명사예요. 예.
Effortness 아닌가?
<laughs> 그래서 그냥 effort는 항상 명사로만 쓰고 있고요.
Effort. 어.
아, 이게 어 약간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노력한 보람이 있다라는 요 표현 말고 뭐 노력할 만하다, 가치가 있다 이런 이제 영어로 가치에 대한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음. 어. 가치가 있다? 어. You deserve it.
Deserve도 있지만
Deserved, value, valuable, value, reward, Rewarding.
value도 있고 Reward도 좋고 에, <laughs> 참 많이 많이 있네요.
어허. 참 좋고.
그 어 뭐 집에 이제 더 이상 안 갖고 싶은 거를 이제 다시 팔고 싶은데 어디 가가지고 감정 평가를 <laughs> 이렇게 <laughs> 얼 얼마일까 하고 이제 할 때 how much is it 땡땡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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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How much?
그 그 동사가
아, how much, how much. 그 다음에 약간 얼마나 기쁠까? How much?
가치가 얼마인지를 말하는 W로 시작하는 동사가 있는데.
더블유 동사라고요. How much worth? Worth. W O R T H worth.
네, 네. 그걸 활용해서 한번 해보세요.
자, 정리해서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laughs> 네네.
<laughs>
It was worth the effort.
뭐 한 두어 번만 힌트 줬으면 했겠는데요.
네. <laughs> 네네.
One more time, please.
It was worth the effort.
It was worth the effort.
네네네.
It was worth the effort.
네. It was worth the effort.
일단 worth부터 스펠링 한번 짚어주신다면요.
Worth. W O R T H. Worth.
이게 아까 가치 있는,
네, 이게 그 가치가 얼마 있는지를 동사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어허,
뭐 가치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그죠?
어, 가치가 있다. It was worth.
그래서 it was worth the effort에서 뭐 첫 번째 it가 있잖아요.
음,
그게 이제 노력하신 바가, 야, 예, it 노력하신 바가 was worth 어떠한 가치가 있었다.
어, 노력하신 바가, 어허,
The effort.
어허,
노, 노력한 거. <laughs> 그 결과가 이제 노력한 거에 합당한 가치가 되었다.
바로 노력한, 음,
<laughs> 그죠?
어,
할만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조금 더 짧게 표현하고 싶으시면 it was worth it.
어, 아, it was worth it.
네네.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어, effort 스펠링은요?
It was worth it. 네. Effort. E F F O R T.
네.
Effort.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